계시록 16장 15절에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서 자기 옷을 지켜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 말씀입니다. 우리가 복이 있다 그러면 이 고린도서에 나와 있는 것이죠. 복 있는 사람은 쭉 나와 있지 않습니까? 계시록에도 복이 있도다. 복에 대해서도 많이 나와 있어요. 구절이. 그 중에서 제가 오늘 한 구절을 전했습니다. 이건 제가 이번에 우리 사순절 때를 생각하면서 간단히 제가 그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이 내용을 뽑았던 것인데요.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죠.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셨어요. 이제 언제 올지는 아무도 몰라요. 사랑하는 제자들이 물어봐도 나는 모른다. 도저히 나는 알 수가 없다. 그렇게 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예수님이신데 오시는 날짜를 왜 모르리요? 당연히 알고 계시겠죠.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나는 오는 날짜를 모르지만 그 날짜는 아버지밖에 모른다고 했습니다.
네.
아버지밖에. 그러면 그것은 벌써 예수님은 여기 오시면서 그 마지막 그 말까지도 하나님을 높이 세우시는 거예요. 내가 얘기하면 어떻게 되겠느냐? 그러나 우리는요, 모든 걸 보면은 성경에 있는 말이나 세상에 나와 있는 말이나 도덕 교과서에 나오는 말이나 전부 다 내가 하는 것 같이 얘기를 해요. 내가 하는 것 같이. 이걸 우리 담임 선생님이 말씀하시더라. 학교 학생이면 얼마나 좋습니까? 선생님한테 했는데 근데 내가 하는 것 같이. 그게 아버지가, 집에 있는 아버지가 세운 것이 아니라 내가 얘기하겠지. 성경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내가로 전부 내가 우리가 보면요, 인간들이 마지막에 멸망할 때는 어떻게 해서 멸망하느냐를 제가 많은 연구를 해봤는데 전부 나를 높이 세우기 때문에 멸망한다고 생각합니다. 할렐루야. 내가 낮아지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뭐라 했습니까? 마지막 만찬 때 한 말이 있죠. 높아지려고 하면은 뭐라 했습니까? 낮아지라고 했죠. 대장이 되려고 하면 쫄병이 되라는 거예요. 예? 내가 깨끗해지고 싶고 난 부려먹으려면 내가 먼저 가서 물 떠와가지고 깨끗한 물 떠와가지고 전부 발 씻겨드리고 맨 마지막에 남은 찌꺼기 물 가지고 나를 내가 씻으라 이런 거예요. 그만큼 섬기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높이 세우라는 거예요. 성경은 말씀하시죠. 그를 높이라.
그러면 그가 나를 저 성산에 올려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어떻게 하면 상대방을 깎아내릴까를 <laughs> 하는 게 우리 인생들이에요. 그게 뭡니까? 이런 말 하면 안 되겠지만은 사람들 서너 명 모여있으면 옆에 서서 가만히 얘기 들어보면은 대부분 다 남 흉보는 얘기예요. <laughs> 남자들도 그렇고 여성들도 모여있는 데 가서 뒤에 이렇게 등대고 들어보면은 아유 그 사람이 말이야 어떻고 저떻고 어떻고 저떻고 어떻고 저떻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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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찬하는 사람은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깎아내릴까? 그럼 그 속에 누가 서 있느냐 하면은 마귀가 옆에 서 있는 거예요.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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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하는구나 그래 그 사람은 그래가지고 싸움을 일으키죠. 그래서 사순절 날에는 예수님이 돌아가신 목적이 뭡니까? 왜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은 바로 나를 위해서 돌아가신 거예요. 나를 위하여. 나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십자가에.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돌아가신 거예요.
아멘.
내가 하도 나쁜 짓을 많이 하니까 맨날 죄만 쌓는단 말이야. 눈 뜨면은 잠자는 그 전까지 그냥 죄만 쌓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죄를 씻고 잠을 자야 되는데 힘들어요. 그래서 뭡니까? 우리가 말했죠. 일일삼성이라고 그러죠. 하루에 3번 반성하라. 그 다음에 잠자기 전에 기도를 해서 오늘 잘못한 게 뭐가 있는지 기도를 하고 용서를 받고 잠을 자라. 왜냐?
아버지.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밤사이에 너희들한테 무슨 일이 생길 줄 어떻게 아느냐? 내가 죄만 저지르고 나서 마지막에 잠자기 전에 남을 저주하고 잠자고 나면 <laughs> 밤사이에 죄를 쌓아가지고. 그래서 잠자기 전에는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도요, 알고 행하지 않는 믿음은 예수님이 뭐라 합니까? 죽은 믿음이다. 죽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럼 쓸데없는 믿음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도 그 사실을 알면서 행하지 않고 잠자면 안 되겠다고 해서 예전부터 잠자기 전에는 아무리 피곤해도 누워가지고 기도를 합니다. 어떤 기도하느냐? 복받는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오늘 하루 종일 내가 남을 원망한 적이 없는지, 내가 남보다 밥을 더 많이 많이 먹은 적은 없는지, 어려운 사람을 보고 도와주지는 않고 내가 그냥 지나친 적은 없는지 가만히 생각하면 큰 덩어리 나와요. 그거 전부 오늘 반성하오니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 죄 때문에 밤에 데려가지만은 말아 주십시오. 내가 기도를 합니다.
아버지 주여.
그 기도를 끝나고 난 마음이 아주 편해요. 아주 편해. 내가 그러고 나서 마지막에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는데 했기 때문에 예수님 이름으로 했는데 예수님이 어떻게 데려가? 예? 그래서 그렇게 실천을 제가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또 노력을 합니다. 여기서 깨어서 자기 옷을 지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옷을 지키라는 건 뭡니까? 내 옷, 겉옷을 지키라는 것이 아니고 나의 바른 행실대로 가라는 것입니다. 나쁜 마음을 먹지 말고 내가 내 옷은 뭡니까? 이 옷이 바로 하나님이 나한테 붙여주신 십자가라는 것이에요. 십자가.
아버지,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올라가셨죠.
아버지, 아버지.
예? 물론 또 힘이 들어서 쓰러지니까 또 딴 사람들이 부축도 하고 지고 가기도 했지만 근본적으로 예수님이 마지막에 십자가를 지었단 말이에요. 마지막에는. 그리고 거기에 누워가지고 못을 박혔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십자가를 왜 지었느냐? 예수님이 바로 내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남이나 험담이나 하고, 예? 모여서 그냥 궁시렁궁시렁 대고, 예? 그 죄가 쌓여가지고 있으니 그걸 갖다가 씻을 방법이 없는데 그게 목욕한다고 씻어지는 게 아니에요. 예? 그죠? 그래서 그 죄를 씻는 방법은 예수님의 피밖에 없었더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잔인하죠? 예? 그래서 예수님은 피가 필요한데 예수님 피가 어디 있습니까? 이게? 그 피를 예수님이 자진해서 흘리셔가지고 우리를 덮어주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그 예수님의 피를 덮음으로 해서 다 씻겨져 내려간 거예요. 다 씻겨 내려간 거예요. 그러고 나서는 씻겨 내려갔으니 예수님 뭡니까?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다시는 예수님한테 씻겨줬는데 우리가 다시 죄를 씻으면 어떡합니까? 죄를 지으면 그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또 박혀야 되겠네? 하늘에 계신 예수님 불러가지고 육신으로 오셔가지고 다시 또 십자가에 못 박아가지고 그 피를 내가 또 다시 써야 됩니까? 그런 잔인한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다시 와서 피를 흘리고 나를 덮어주기 전에 간단히 씻는 방법이 뭡니까?
바로 자기 옷을 지켜, 나의 십자가를 지켜서 벌거벗고 다니지 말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벗어버리고 죄를 짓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이 다시 십자가에 못 박힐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오늘 여기에 어떤 사람의 복이 있느냐 이걸 보니까 나 자기라는 게 나야. 나의 부끄러움을, 나의 부끄러움이라는 것은 뭔가입니까? 바로 내가 하루 종일 짓고 다니는 죄, 예수님을 슬프게 했던 이런 은행들, 죄들, 전도도 한 번도 하지 않고 남한테 예수님을 증거하지도 않은 이 모든 것이 다 그 부끄러움이라는 겁니다. 나중에 우리가요, 이 생활 마지막에 다 하고 예수님 앞에 갔을 때 너 살아있을 때 뭐 하다 왔느냐 했을 때 뭐 하다 왔는지 생각은 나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생각은 나야 되는데 뭐 하다 왔는지 생각이 안 나요. 응? 맨날 불평만 하고 왔다. 그럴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뭔가를 한 가지는 얘기를 해야 되는데 말을 못할 때 그때가 바로 부끄러움이라는 겁니다. 부끄러움. 우리가 전도 잘하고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왔던 분들은 하나님을 만나면 부끄러운 것이 아니고 얼마나 반갑습니까? 오, 예수님 얼마나 반갑겠어요? 대조를 이루는 거야. 근데 예수님은 또 뭐라고 하십니까? 아이고, 아이고 얘야, 나의 형제여, 나의 아들아, 나의 친구여, 어서 오너라. 반겨 맞아주신다는 것이에요. 부끄러움이 없죠? 당당하죠? 그런데 세상에서 문제 일으킨 사람들 만났을 때 벌써 불안하고 부끄러움부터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부끄러움을 보지 않는 자는 뭐라겠습니까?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 바로 그 복이 뭡니까? 이 세상의 복을 떠나서 영원한 생명, 그걸 줄여서 영생이라고 하죠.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자격, 그것이 복이라는 거예요. 복.
아멘.
복복자, 복 있는 자요. 복 있는 자는 영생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천국에 들어가서 발만 담그고 있으면 영생 얻습니다. 두 발을 담궈도 영생 얻고 다섯 발을 담궈도 영생 얻어요.
아버지, 아버지.
예? 그러니까 온몸이 다 들어간다고 생각하지 말고 발만 담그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은 여기서 전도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거기는 계급의 격차가 없습니다. 평등한, 여기서 잘 살고 못 살고 있지만 그게 천국 잘 살고 못 살고 어디 있습니까? 오직 예수님한테만 잘 보이면은 어떻게 다 끝나는 거예요. 예수님 난 저게 좀 필요했는데, 아유 천국에 가보니까 금이 무진장 많은데 나한테 돌아오는 건 좀 적어. 예수님 난 정말 금이 참 갖고 싶었는데 그건 너 다 가져. 다 가져도 필요. 그래서 그 자체를 계시록에서는 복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짧은 시간에 얼마나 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많은지를 다 열거할 수는 없겠으나 천국에 갔을 때, 예수님을 만났을 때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게 산다는 건 기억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